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고민하고 계시는 주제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바로 타인의 시선에 휘둘리지 않는 법에 대해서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길을 걸을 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보고 있는 것 같아서 불편했던 경험, 에스엔에스에 올린 게시물에 좋아요나 댓글이 적어서 속상했던 경험, 다른 사람들의 반응을 지나치게 신경 쓰다가 정작 내가 하고 싶은 말이나 행동을 하지 못했던 경험 말입니다. 이런 경험들은 사실 우리 모두에게 매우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들의 인정과 승인을 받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이런 욕구가 지나치면 우리는 타인의 시선에 휘둘리게 되고 결국 자신의 진정한 모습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타인의 시선을 이렇게 의식하게 되는 걸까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자존감의 부족입니다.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 인정하지 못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의 인정을 통해 자신의 존재 가치를 확인하려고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다른 사람들의 반응 하나하나가 자신의 가치를 결정하는 중요한 기준이 되어버립니다. 두 번째 이유는 완벽주의적 성향입니다. 완벽주의자들은 항상 모든 사람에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려고 하고 누군가가 자신을 부정적으로 평가할 가능성을 극도로 두려워합니다. 이런 마음가짐은 결국 타인의 시선에 과도하게 민감해지는 결과를 낳습니다. 세 번째 이유는 과거의 상처입니다. 어린 시절이나 성장 과정에서 다른 사람들로부터 비판이나 거부를 경험했던 사람들은 그 상처가 무의식적으로 남아있어서 타인의 시선을 더욱 민감하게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제 타인의 시선에 휘둘리지 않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자신만의 가치관을 명확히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타인의 시선에 휘둘리는 이유 중 하나는 자신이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가 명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신만의 확고한 가치관이 있다면 다른 사람들의 의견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가치관을 정립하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에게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깊이 생각해 봐야 합니다. 성공이 중요한가요? 아니면 행복이 중요한가요? 남들에게 인정받는 것이 중요한가요? 아니면 자신이 만족하는 삶이 중요한가요? 이런 질문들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해보고 자신만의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방법은 타인의 의견과 사실을 구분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우리에 대해 하는 말은 그들의 주관적인 의견일 뿐이지 절대적인 사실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가 당신의 옷차림이 이상하다고 말했다면 그것은 그 사람의 취향과 기준에 따른 의견일 뿐입니다. 모든 사람이 같은 생각을 하는 것은 아니며 그 의견이 당신의 가치를 결정하지도 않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비판적 사고 능력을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른 사람의 말을 듣고 즉시 받아들이기보다는 그 말이 합리적인지, 건설적인지, 그리고 내게 도움이 되는지를 판단해보는 습관을 기르세요. 세 번째 방법은 자신의 감정을 인정하고 수용하는 것입니다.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는 것 자체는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그런 감정을 느끼는 자신을 비난하지 않는 것입니다. 아, 지금 내가 다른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고 있구나라고 인정하고 그것도 자연스러운 감정이라고 받아들이세요. 감정을 억압하려고 하면 오히려 더 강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신 그 감정을 인정하고 관찰하면서 점차 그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방법을 찾아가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네 번째 방법은 실패와 거부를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가짐을 기르는 것입니다. 타인의 시선을 지나치게 의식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실패나 거부를 극도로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실패와 거부는 삶의 자연스러운 일부이며 성장의 기회이기도 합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기 위해서는 실패에 대한 관점을 바꿔야 합니다. 실패는 끝이 아니라 배움의 기회입니다. 실패를 통해 우리는 자신의 한계를 알게 되고 더 나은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또한 실패를 경험한 사람만이 진정한 성공의 가치를 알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방법은 자신만의 지지체계를 구축하는 것입니다. 타인의 시선에 휘둘리지 않기 위해서는 자신을 진정으로 이해하고 지지해주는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이들은 가족일 수도 있고, 친구일 수도 있고, 멘토나 상담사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런 사람들과의 관계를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발전시켜 나가는 것입니다. 그들과 솔직하게 소통하고 어려운 순간에는 도움을 요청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혼자서 모든 것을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의 조언과 격려를 받아들이세요. 여섯 번째 방법은 자기 자신과의 대화를 늘리는 것입니다. 타인의 시선에 휘둘리는 사람들은 대부분 자신의 내면의 목소리보다 외부의 목소리에 더 많이 귀를 기울입니다. 하지만 진정한 자신감은 자신의 내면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매일 조용한 시간을 가지고 자신과 대화해보세요. 오늘 하루 어떤 일이 있었는지, 어떤 감정을 느꼈는지, 무엇을 배웠는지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세요. 일기를 쓰거나 명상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일곱 번째 방법은 작은 도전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타인의 시선에 휘둘리지 않는 것도 하나의 기술이며 연습을 통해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처음부터 큰 변화를 시도하기보다는 작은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예를 들어 평소에 입지 않던 스타일의 옷을 입고 외출해보거나 회의에서 자신의 의견을 한 번 더 말해보거나 에스엔에스에 평소보다 솔직한 글을 올려보는 것 등이 있습니다.
이런 작은 도전들을 통해 점차 자신감을 키워나갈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방법은 타인의 관심의 실체를 파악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다른 사람들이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를 과대평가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신의 일에 바빠서 다른 사람에게 그렇게 많은 관심을 기울이지 않습니다. 이를 깨닫기 위해서는 자신이 다른 사람들을 얼마나 관찰하고 판단하는지를 생각해 보세요. 길에서 마주치는 사람들의 옷차림이나 행동을 얼마나 오래 기억하고 있나요? 아마 대부분 금방 잊어버릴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홉 번째 방법은 자신의 장점과 성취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타인의 시선에 휘둘리는 사람들은 대부분 자신의 부족한 점에만 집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장점과 성취를 인정하고 축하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매일 자신이 잘한 일을 하나씩 적어보세요. 아주 작은 것이라도 괜찮습니다. 친구에게 따뜻한 말을 해준 것, 어려운 문제를 해결한 것, 새로운 것을 배운 것 등 무엇이든 좋습니다. 이런 습관을 통해 자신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을 키워나갈 수 있습니다. 열 번째 방법은 타인의 시선보다 자신의 성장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에너지를 쏟기보다는 자신이 어떻게 성장할 수 있을지에 집중해 보세요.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건강한 습관을 만들거나 관계를 개선하는 등 자신의 발전을 위한 구체적인 목표를 세워보세요. 자신의 성장에 집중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타인의 시선에 덜 신경 쓰게 됩니다. 또한 실제로 성장하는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자신감도 함께 향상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타인의 시선에 휘둘리지 않는 것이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거나 그들의 의견을 전혀 듣지 않는 것은 아니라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건설적인 피드백과 조언은 여전히 중요하며 이를 통해 우리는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균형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참고하되 최종 결정은 자신이 내리는 것입니다. 자신의 가치관과 판단력을 믿고 그에 따라 행동하되 동시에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도 소중히 여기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타인의 시선에 휘둘리지 않는 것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일이 아닙니다. 오랜 시간에 걸쳐 형성된 습관과 사고방식을 바꾸는 것이기 때문에 인내심과 꾸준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한 걸음씩 나아가다 보면 분명히 변화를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자신만의 가치관을 정립하고 타인의 의견과 사실을 구분하며 자신의 감정을 인정하고 수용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을 사랑하고 믿는 마음을 가지세요. 타인의 시선에 휘둘리지 않는 삶은 더 자유롭고 진정한 삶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그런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